기마리. 오케이 오케이. 오, 아이고 뭐야 너 여기 왜 있어? 라니가 있네? 어? 아유 씨. 가는 데마다 있어 사람이. 화들짝 놀라 들어가네 저 친구. 계세요. 그치? 뭔 소리야 이거. 꺼져 이 새끼야. 어 이거 뭐야? 해보자는 거야 지금? 미안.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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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구나. 거기 살아. 갈게. 내가 가줄게. 아 위치가 좀 구진데. 여기 애들 많던데. 아 2층 집에 있던 새끼 있는데 이거? 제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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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존만한 새끼. 너지 아까 쏘던 놈. 차 바꿔야겠다 이걸로. 어? 야, 이 새끼는 뭐야? 어! 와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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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지, 나 M4 이렇게 잘 쏘지? 손바닥 섰는데? 이 씨발 몇 명이야! 아니 이거 보급이라 많이 올만했어 사람. 씨, 뺄 거야 그냥. 아니 한 명이 더 있네 그쪽에. 내 밑에 있는데? 개새끼야 꺼져! 우리 집이야. 개새끼야! 씨발 새끼가 다 들려. 이 귀여운 녀석아. 샷건 들고 있었네 이 더러운 녀석. 시작됐다 존버. 어? 아씨, 여기 하나 있고 저기도 반대편에도 있나 본데? 내밀어. 내밀어 씨발아. 아!
너 그거 못타 이제 너는 그거. 아, 좀 위로 쐈어야 됐나? 와, 맞았는데. 아, 가야 될지도 이제. 괜히 나 배그 그냥 찢었어 이제. 좀 돌아왔다잉. 그 무슨 악몽 돌아왔어. 누군가 악몽 돌아왔어. 어, 어디야? 씨, 여기 같은데? 여기 같은데? 아, 쟤 맞네. 어! 어! 어디야? 아, 씨, 안 들려? 소음기 때문에. 아, 좆됐다. 아! 아, 제발. 아. 아, 아니, 아! 아, 어딘지, 아니, 이게 소리가 안 들리니까 이게. 아, 씨발! 어, 뭐야, 소리 가까운데 좀? 어! 아, 이거 뒤에도 있다, 이거. 아. 씨발! 여기 들어가면 좆된 거 아니냐, 얘들아? 아니, 여기 괜히 연막 깔면 더 어그로 끌릴까봐. 나 못 보던 애들도 볼까봐. 이 뒤에서 쏘던 새끼, 이 새끼가 여기로 올 거란 말이야. 안에 수류탄을 깔려고 하겠지. 그때 나가면 돼. 엄복동 뭐야? 어? 이 새끼 뭐야? 우리 집이야, 이 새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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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clears throat> 적당히 좀. 뭐야, 이 새끼. 어? 아, 야, 씨발, 잠깐만. 좆됐다. 야, 여기 왜 이렇게 많이 나? 어? 아, 저 새끼 나 봤다. 나 칠 것 같은데? 어어어. 아, 태워줘요! <laughs> 씨발. 너 뭐야? <laughs> 야, 이래 되는 거야? 야, 이래 되는 거야? 아, 몰라. 일단 가봐. 나 여기 내려줘. 어, 그래, 고마워요. 그래, 그래. 아, 배그가 이런 정이 있네, 또. 어? 잘 살아. 씨발, 좆될 뻔했어. 와, 씨. 감사합니다. 진짜 덕분에 살았어요. 어이, 새끼 뭐야? 아니, 자, 당연히 쫄지, 얘들아. 누가 솔로의 새끼 막 갖다 박어. 공포야, 공포, 그냥. 어?
이 씨발 새끼 뭐야 너. 스토커가 있었네? 아, 존나 무섭네 솔로. 어? 아! 개새끼가 여기서 또 엎드려서 안 보이게. 뭐야 보여? 아니 이웃 주민인데 왜 그래? 개새끼! 아 같이 살자. 어차피 애들 여기로 와. 우리끼리 싸울 이유가 없다니까? 그렇잖아. 와, 이 새끼 봐라. 씨발년아! 아프지? 아, 한 방 매겼다 이 새끼 이거. 어? 위치 바꿔야 돼 이제. 와봐 이 새끼. 아! 와, 이 새끼 개고수네? 여기 누가 올 것 같은데. 낚시 좀 해볼까? 딱 들어왔을 때 내가 우각에서 이렇게 죽여야 되니까 여기다 빵을 옛날에 했던 방식이죠. 요즘에 드링크를. 아, 100% 누구 와 진짜. 기름통은 옆에다가 살짝 좀 터트려야 되니까 빵이랑 같이. 오케이. 여기 안 보이잖아 그랬으면 그지? 하... 한 명만 넘겨라 한 명만. 이런 씨발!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안 죽어? 야 이 새끼야. 아이씨. 어? 아 이런 거 먹으면 안 되는데 씨. 이러면 연기가 안 되잖아 우리 집에서. 이런 씨발. 너 뭐야 이 새끼야. 씨발. 아니 이게. 아 좆됐네 씨발. 집 뺏겼네. 아 왜 여기로 오고 지랄이야. 된 이상 동거를 하는 수밖에. 이웃집 합시다 그냥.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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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就不能和平吗？我操，咱俩把这个点守住，这把吃了呀，你非得杀我
뭐라는 거야? Can you speak English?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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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nese Chinese you know
I know, I know. No fight?
China number one. No gay no gay OK.
Okay, okay. No kill이란 no kill?
Look me, look me. No kill, no kill me, no kill me, no kill me.
We are the one.
No kill me, no kill me, no kill me, no kill me.
어!
Thank you. Fuck you.
안 돼, 이 새끼야. <laughs> 야, 이 새끼야, 되겠냐고. 어? 아니, 이거 하면 안 되잖아, 얘들아, 그지? <laughs> 아니, 이거 <laughs> 아니, 이 미친놈들 이거 중국인들 티밍 존나 좋아하네? 아야, 하면 안 돼. 나 정지 먹어. Ugly Korea 아니라 이 새끼야. 이게 얘가 역겨운 거야. 어? 이게 말이 안 되지. 이거는 하면 안 되지. 미안해요. <laughs> Fuck you 이러는 거 존나 웃기네.
Thank you. Fuck you.
<laughs> 아니, 우리 집에 들어오면 어때? 아, 나 솔직히 옆집에는 살 생각 있었거든? 아니, 근데 집에 들어오는 거 선 넘었지. 어?
땡큐가 fuck you 되는데 걸린 시간 단 1초.
<laughs> 그러니까 서로 좀 이제 불가침 조약까지는 괜찮은데 아예 팀이 되는 동맹은 안 되지. 어? 이건 국경선 넘은 거야. 어? 아, 그리고 쟤도 통수 깔려고 했어. 내가 봤을 때. 내 장비 보고 이 새끼 봐라. 그로자의 삼뚝? 넌 죽자. 어? 근데 <laughs> thank you 다 fuck you 이러는 거 존나 웃기네 이 새끼 이거. 그래, 욕은 해라. 욕은 들어줄게. 그래. 의리의 나라긴 해 중국이. 배그에서는 중국인들 의리 좋긴 해. 어? 어! 질 뻔했어. 와, 와, 그로자라 이겼다. 와. 어? 아! 여기 있다. 넌 뒤졌어. 빨리 쏴. 빨리 죽여야 되는데 이 새끼. 시간 없는데? 여기 존나 좋은데? 저기요, 저기! 저기 쏴 얘들아! 아, 이거 아, 안 될 것 같은데 자리가? 아, 안 돼! Stop, stop, stop! 아, 씨발!
이 골 여기서 있어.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아, 이거 위에서 보이는데 난 못 보고. 아, 나름 근데 몸은 잘 숨겨진다? 어, 하나 죽었다. 어? 아니다, 아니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쟤도 그로자네. 아, 슬슬 엉덩이 끝났는데? 엉골 끝났는데? 아, stop, stop, stop. 아이, 그만! 여기로 가야 돼. 여기 괜찮은데? 어, 여기 좋아. 여기 깊어. 좆됐다, 씨. 아, 먼저 쏠걸! 아, 걸렸네? 아니, 한 명이 안 보여. 아, 씨발. 아! 아, 안 돼! 아! 아, 씨발! 아, 그냥 쐈어야 되는데, 씨발. 아. 어? 잠깐, 잠깐, 잠깐! 이거 내 거다. 진짜 내 거다. 이거는 비행기 경로상으로도 사람 없어. 그렇지, 그렇지. 어? 링스? 이 뭐지? 야, 이거 랭겜에서 안 나오는 총 아니야? 패치됐나 보네? 아, 그래? 아싸. 아, 진짜 안전하게 해보자, 이거. 이거 총 귀한 거니까. 야, 얘는 부착물도 없고 총알도 아예 없네. 여분 총알이. 아, 이거 총 생긴 것 좀. 아, 씨발, 총 족간지긴 하네, 이거. 대물저격총이네. 파밍 그만해, 임마. 어, 야, 온다, 온다, 온다. 봤다, 봤다, 봤다. 차 바꿔야지, 차 바꿔야지. 그냥 가? 아, 까비. 와, 이거 소리 좆된다. 근데 이러면 저 새끼가 나 대기 타는 거 아니야? 관계역전 뭔데 지금? 어! 발소리 씨발. 어! 어! 이 새끼 뭐야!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제 차 뒤집어졌네, 흰 차놈. 아, 보니까. 어! 어, 씨, 아! 와! 아. 아, 이 새끼 봤네, 나를. 와, 근데 딱 쏘고 빼는 게 좀 고수 같은데, 얘들아? 쉽지 않은데, 이거? 이 새끼 누구야? 누가 이렇게 요란해? 어? 아, 야, 쟤 죽었다. 와, 야, 저 새끼 개 잘 쏘는데? 야, 얘 잘 쏜다. 이 집에 있는 애. 바로 갈아버렸네, 그냥. 문 닫혔어, 방금 죽이고. 어! 아, 씨발. 아, 어디야? 어, 이거 창문이 안 깨졌는데 뭐지? 아, 저도 링스로 킬을 하고 싶은데 이게 뭐 보여야지. 내가 봤을 때 저 집에 있는 애는 안 죽이는 게 좋아. 제가 잘한 놈이라 저 집 박는 애들 다 잡아주기 때문에.
와, 쟤 존나 잘해. 제가 지금 내슴 닦은 것 같아, 저 집애가. 아, 이거 억까야! 아니, 뭐 이래! 나와봐, 이 새끼야. 아, 억까 좆대네, 진짜. 에 와야 되지. 아, 병신. 와야지, 임마. 니가 안 오고 배겨, 이 새끼야. 오케이, 뒤졌다. 일격에 끝내주지. 아! 링스야, 이게 이 새끼야! 아, 뭐야, 이거 난사돼요? 아씨, 몰랐네? 와, 이거 지리네, 이거 총. 허무하지? 어? 허무하지? <laughs> 날 봤지만 이미 늦었지. 내가 먼저 봤으니까. 아까 집에 있던 핵 맞네. 아니, 저 새끼 존나 잘 쏘는 게 나 위치 내가 안 보이면서 갔는데 그냥 빵 쏘고 바로 들어가더라고. 지렸다. 존나 잘했다. 원래 저격수는 인내해야 되는 거야. 왜 이렇게 크냐 집이? 어? 아, 누구야?
물지요.
야, 그냥 가라. 그냥 가.
지환이 형 사랑해.
그냥 가 빨리.
오지마 오지마.
뭐야?
팬이에요. 갈게 갈게 알았어 갈게 갈게 갈게.
가라. 살려줄 테니까. <laughs> 맞고 가, 이 새끼야. 아, 씨발아! 야! 야, 가라고! 안 쏠게, 이제. 아, 병신! <laughs> 개새끼야, 그러니까 왜 쏴, 씨발! 안 쐈으면 새끼야, 나 보내줬잖아, 임마. 네가 나를 이렇게 만든 거야. 어? 존만한 새끼, 어? 네가 날 악마로 만든 거야. 존나 웃기네. <laughs> 아니, 근데 갈게 갈게 웃긴. 너 어디로 가려고 차도 없이, 어? 더 웃겨 저게 나는. 어? 아니, 방송 웃기셨잖아, 한잔해. 어? 너 큰 웃음 줬어. 너 헛되이 죽은 거 아니야. 그치, 없지. 아, 씨발 누가 먹었어. 아, 저 집안에 있나 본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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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디야? 아, 나 거지라 안 되는데.
야, 이 새끼야. 누가 누굴 건드려 지금. 야! 병신! 잘 먹을게. 깝쳐 왜 그니까. 어? 어? 에이스 카고팔 내가 좋아하는 조합이네? 잘 쓸게. 아, 근데 저 보급 먹은 새끼가 저기 있을 텐데. 아, 바퀴 나갔다. 아. 와, 링스다! 야, 이게 왜 안 죽냐? 어? 와, 안 죽었어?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야, 방금 링스 맞죠, 근데? 한 방에 안 죽네. 나 몸 한 대 맞은 것 같은데? Carry, carry, carry! 10 carry!